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까지 만나보시죠. 오늘도 역시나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시는 우리의 반장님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현장 상황부터 점검 부탁드립니다.
네, 금일 국내 증시는 또 한 번 역사적인 기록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장 초반부터 강하게 오르며 지난주 세웠던 사상 최고치를 단숨에 경신했는데요. 삼성전자의 강세와 그리고 뉴욕 증시 최고치 랠리가 맞물리며 투자 심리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삼천사백칠십육 선을 기록 중이고 장중 한때 삼천사백팔십이 선까지 오르며 새로운 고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외국인은 오천억가량, 그리고 기관은 삼천칠백 원대, 칠백억 원대 순매수를 보이며 지수 상승을 이끌고 있고요. 개인은 차익 실현에 나서며 좀 매도 우위에 있습니다. 선물시장에서도 외국인이 강하게 사자에 나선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이 되고요. 코스닥 역시 일 점 삼 퍼센트대 상승을 이어가면서 좋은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 수급은 개인만 홀로 매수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는 연준의 금리 인하 이후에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국내 증시에 강한 그 추세 동력을 제공을 했는데요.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에이펙 회담 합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중 관계 개선 기대감이 커진 점도 투자 심리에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 업종에 외국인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고요. 엔비디아나 애플 등 미국 기술주들의 상승이 영향을 준 가운데서 이번 주에 발표된 마이크론 실적이 외국인 수급과 그리고 코스피 흐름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만큼 실적과 수급에 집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의 강세와 더불어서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를 다시 쓴 오늘 시장입니다. 이번 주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만큼 과연 우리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 상황부터 먼저 점검을 해봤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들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 금요일에 주셨던 타깃주도 상당히 좋은 모습 가져가고 있는데 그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타깃주 무려 두 개나 목표가에 도달을 했죠.
네, 맞습니다. 우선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난 타겟주는 유니캐스트였습니다. 유니캐스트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돌파 이후에 첫 눌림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이 싸게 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오늘도 좋은 흐름을 이어갑니다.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면요. 반도체 숨은 혈관이자 순환계 같은 기업으로요. 설립 이후 삼십 년 가까이 반도체 솔루션 공급에 집중을 했고 단순히 반도체를 사다 파는 유통상이 아니라 설계부터 개발, 양산에다가 사후 관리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아우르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같은 굵직한 고객사들이 꾸준한 신뢰를 보내고 있고 제품군도 다양한데요. 마이크로 컨트롤러나 system on chip, 그리고 차량용 센서 반도체, 전력 반도체 등 미래 산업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포괄적으로 다룹니다. 특히 이제 전력 반도체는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스마트 팩토리 같은 미래 산업의 심장부에 들어가는 부품으로 앞으로 어떻게 보면은 유니퀘스트가 차별화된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될 겁니다. 또한 이제 반도체 시장의 화두는 당연히 에이아이와 자율주행인데 이미 매출 절반 이상이 차량용 반도체에서 나오고 있고 이는 앞으로 자율주행차 보급 확대와 함께 안정적인 성장 기반이 될 거고요. 서버용 반도체 유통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어가지고 글로벌 ai 서버 수요 증가에 직접적인 수혜도 기대가 됩니다. 또한 이제 ai, robotics, 아이오티, 그리고 빅데이터의 웨어러블 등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영역을 사업을 확장을 하면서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반도체 생태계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고 단기적인 반짝 상승이 아니라요. 장기 성장 비전을 그려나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의 반등은 연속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기대가 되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차트를 보시면은 유니테스트는 유월달 박스, 박스권을 돌파한 이후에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 중에 있습니다. 추세는 우상향으로 돌아선 초입이고요. 주가는 다시금 상승을 시도를 합니다. 오늘 팔천 원 선 위에를 빠르게 안착을 해주, 요번 주에 안착을 해준다면은 다시 전고점까지 무조건 뚫으러 갈 수 있겠죠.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눌림목 구간이 좀 길게 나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유입하는 게 핵심 포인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에이에스는 저희 작전본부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난 타겟주들이 오늘까지 좋은 흐름 이어지면서 목표가에 하나둘씩 도달을 했습니다. 우선 지난 타겟주였던 씨메스가 오늘 장중 구 퍼센트대 급등이 나오면서 목표가에 도달을 했는데요. 작전본부에 오셔서 씨메스 받아보시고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씨메스는 삼 차원 비전 ai 기반의 로봇 솔-, 자동화 솔루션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로봇주들이 반등 속에서 핵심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와 손잡고서 차세대 모바일 양팔 휴머노이드 로봇 공동개발 착수 속에서 어, 로봇 산업 범위 확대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다가 이제 K 휴머노이드 연합과 그리고 피지컬 ai 협회에도 참여하면서 정부 정책과 산업 현장 수요를 동시에 선점하고 있다 보니까요. 주가는 공개 이후에 꾸준한 우상향을 만들어가면서 오늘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일 차 목표가를 좀 짧게 잡았었다 보니까요. 이번 전고점 돌파 이후에 한 번 더 싸게 살 기회를 만들어줄 텐데 로봇주들 추세가 살아있는 만큼 저가 매수의 찬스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타겟주였던 코스맥스가 오늘 금요일 목표가에 한번 도달을 했습니다. 무거운 종목임에도 제가 뚜렷한 실적 개선세가 앞으로 지속되면서 이벤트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는 안내 이후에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상승을 이어갔는데요. 글로벌 오디엠 일 위 기업으로서 단순한 제조를 넘어서 기술과 혁신을 품으면서 더 큰 미래를 준비 중이고 자동화 로봇 설비와 그리고 ai 시스템을 접목해가지고 시스템 요구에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공개 이후에 연일 상승을 이어가다가 오늘 장중 슈팅과 함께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제 되돌림 구간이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안착 이후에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그래서 추가적인 에이에스가 무조건 필요하겠죠. 어, 작전본부에 오셔서 우선 수익 챙긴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코스맥스 그리고 씨맥스 추가 매수 타이밍은 제가 아래 큐알코드 접속하셔서 작전본부에 오시는 분들에게만 안내드릴 예정인 만큼요. 지금 바로 입장하시고요. 오늘 타겟주 또한 강한, 빠르고 강한 종목으로 준비해 주었으니까요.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오셔서 자리 잡아두셔야 되겠죠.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한 수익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지난 타깃주 씨맥스와 코스맥스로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들 재공략 구간 저희가 작전 타임에 작전본부에서 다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하신 뒤에 이 종목들의 에이에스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반장님의 오늘의 용의주들도 하나씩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에서는 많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중에서도 특히나 의심스러운 종목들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삼천당 제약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무려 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불기둥 뽑아내고 있더라고요, 반장님.
네, 맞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 오랜 시간 묵묵히 투자한 기업이 결국 빛을 발휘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어, 삼천당제약은 지난 십여 년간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알앤디에 쏟아부으면서 업계에서는 연구개발 집착기업이라 불릴 정도였는데, 그러나 이제는 그 과감한 투자가 결실을 맺는 시점에 왔습니다. 안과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경구전달 플랫폼, 그리고 개량, 제네릭, 삼박자가 동시에 굴러가면서 글로벌 시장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어, 삼천당제약의 핵심 파이프라인은 단연 이제 아일리아 시밀러죠. 어, 누적 개발비만 한 구백억 원 정도 투입하면서 장부상 무형자산으로 기록된 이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화 가시권에 들어섰습니다. 이미 유럽과 캐나다에서 판매 허가를 받았고요. 일본에서는 심사 막바지 단계고, 그리고 내년에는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 진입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요. 안과 바이오시밀러 급여 반영이 빠르고 그리고 처방 전환 속도가 빨라서 상업화 초기 매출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이제 고용량 제형까지 확보하면서 글로벌 오리지널의 변화에 대응하는 전략도 준비 중인데, 단, 단순히 단일 품목 매출 확대를 넘어서 글로벌 점유율 선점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는 발판이 마련된 것이죠.
또한 이제 삼천당제약은 안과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고요. 차세대 성장축으로 경구 전달 플랫폼 에스패스를 앞세워서 비만 당뇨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 제형 같은 경우는 스낵프리 방식을 채택해 특허를 피해갔다는 점이 강점인데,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generic 등록과 시장 진입이 가능하고요. 경쟁 제형들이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나 가능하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독보적인 선점 기회를 갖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경구용 인슐린까지 개발을 병행하고 있는데 임상 일상 단계에 돌입하면은 약 십이 개월 내 주요 데이터가 확보될 전망이고, 어, 즉 에스패스가, 에스패스 플랫폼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삼천당제약을 글로벌 대사질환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도약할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이제 삼천당제약은 이미 글로벌 판권 계약을 통해서 오백여 규모의 계약금과 milestone을 수령을 했죠. 회계상에 이제 선수 수익으로 부채가 좀 잡혀있긴 하지만요. 이는 허가와 출시가 진행되면서 곧바로 수익으로 전환돼 착한 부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제 숨은 실탄을 이미 확보해낸 셈인데, 어, 여기에 이제 교환사채 발행으로 삼백억 원을 조달하고 기존의 현금성 자산 천백억 원까지 더해서 총 천사백억 원대 유동성을 쥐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일본 그리고 본격적인 글로벌 상용화를 앞두고 필수적인 초기 마케팅 약가 협상 그리고 유통망 확대에 필요한 자금이다 보니까 자금력과 기술력 거기다가 글로벌 partnering까지 삼천당제약은 이제 글로벌 상업화 본격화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상승 되돌림 구간에서 강한 슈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고가의 경신을 한 모습인데요. 앞서 칠월달 돌파 이후에도 천장이 뚫린 상태였다 보니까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오늘 한 번 더 기록을 경신해줬습니다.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 수혜까지 겹치면서 당분간 상승 추세는 이어질 전망 속에서 금일 이제 이십오만 원대 완벽히 안착해주는지 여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삼천당제약은 오랜 연구 기반을 견뎌낸 끈기, 거기다가 글로벌 판권 계약으로 증명된 기술력, 거기다가 이제 미국과 일본까지 겨냥한 상업화, 거기다 지금까지 완벽하게 준비된 기업이죠. 그리고 삼천당제약은 그동안의 기다림의 끝에 이제 마침내 날아올릴 수 있는 발판 위에 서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의 용의주 삼천당제약이었습니다.
네, 과감한 투자가 결실을 맺고 있는 삼천당 제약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십오만 원 선 잘 안착할 수 있을지 그 여부부터 먼저 체크해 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는 삼천당 제약이었고요. 두 번째 용의주로는 두산 로보틱스를 꼽아주셨습니다. 미국의 로봇 기업을 인수했다는 소식 전해지면서 오늘 상당한 강세 보여주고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 로봇 산업은 자동화가 대중화되던 초창기와 좀 비슷합니다. 아직은 좀 성장통을 겪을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이제 모든 산업에 로봇이 들어오게 될 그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단순히 로봇팔을 파는 기업이 아니라요. 로봇과 ai 소프트웨어까지 아우르는 지능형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요번에 이제 미국 로봇 자동화 전문 기업인 원엑시아를 약 삼백칠십사억 원에 인수를 하면서 글로벌 확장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원엑시아는 펜실베니아에 기반을 둔 기업인데 설계부터 제조 설치까지 원스톱 자동화 시스템을 제공하면서 북미에서 입지를 넓혀온 업체죠. 특히 이제 이오엘 분야에서 강점을 보유하고 있어서 협동 로봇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북미 시장에서 빠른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고, 단순한 이제 이건 인수다라기보다는 두산의 하드웨어 기술과 그리고 원엑시아의 소프트웨어 역량을 결합해가지고 사업 모델 자체를 솔루션 중심 구조로 진화하는 중요한 포석이 될 겁니다. 또한 이제 두산 로보틱스는 로봇 산업의 다음 단계가 바로 단순 반복 작업을 넘어서 인지, 판단, 제어 가능한 지능형 로봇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 이제 성남의 이노베이션 센터를 개소하고요. 전력, 전체 인력의 사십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투입을 했죠. 연구 분야는 휴머노이드, 그리고 로봇, ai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포괄합니다. 또한 이제 네이버 토스, 네이버랑 토스, 토스증권 출신의 오창훈 씨티오를 영입해가지고 소프트웨어 역량도 끌어올리고 있는데, 오전무 같은 경우는 이제 대규모 플랫폼 설계 경험을 기반으로 ai 학습 환경과 로직 고다를 맡아서 두산 로보틱스가 physical ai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로봇 회사가 아니라 ai 기반 솔루션 기업으로 대전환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현재 두산 로보틱스의 매출 성장세는 아직까지는 가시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재무구조는 안정적이기는 한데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현금성 자산과 그리고 무차입 경영을 유지를 하면서 언제든 추가적인 엠앤에이와 알앤디 투자가 가능한 상황이죠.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연평균 삼십오 퍼센트를 성장하면서 약 한 십삼조 원 규모로 커질 전망이다 보니까 현재는 글로벌 사 위, 그리고 구-, 국내는 글로벌 일 위를 기록 중인 두산 로보틱스 시장이 어, 커질수록 아마도 점유율 확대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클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유니버설 로봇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안전성 등급 역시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니까 체력과 무기는 이미 준-, 준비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신사업 전략과 그리고 로봇 정책 기대감이 단기 박스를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줬습니다. 갭으로 좀 강하게 떠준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올해 거래대금 대비 가장 큰 거래대금이 오늘 좀 붙어줬어요. 올해 여태까지 봤으면은 거래대금이 오늘 가장 크게 들어와 주면서 어떻게 보면 이 차 시세 분출 초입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가는 상장 이후에 한 차례도 어, 슈팅이 좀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초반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만 추세적인 부분들을 강하게 붙어준 건 아니고요. 상장 첫날에 고가를 이번에 뚫어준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시작하는 두산 에너비티의 상승세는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두 투자 중인 성장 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글로벌 엠앤에이로 시장 진입령을 넓히고요. 그리고 ai 소프트웨어로 그리고 로봇의 두뇌를 업그레이드하면서 튼튼한 재무 체력으로 언제든 도약할 준비를 끝냈었습니다. 지금 두산 로보틱스는요, 마치 이륙 직전에 활주로를 달리는 비행기와 같죠. 로봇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 속에서 단순한 로봇 제조사가 아닌 글로벌 지능형 로봇 리더로 도약할 수 있을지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용의주 두산 로보틱스였습니다.
피지컬 ai 시대에 발맞춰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아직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과연 주가의 흐름은 앞으로도 상방을 향할 수 있을지 더 지켜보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타깃주는 어떤 종목일지 그 단서부터 체크해 보시죠. 오늘의 작전명은 바로 로봇이었고요. 앞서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 리뷰를 통해서 이미 목표가에 도달한 로봇주 시메스를 보고 난 뒤라 기대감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반장님.
네, 맞습니다. 오늘 준비해놓은 로봇주도 시메스나 앞서 말씀드린 클로브처럼 바닥서부터 지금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 진짜 기회는 언제 올까요? 바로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가 시작되는 시점이죠. 지금 딱 로봇 산업이 그렇습니다. 단순히 이제 기계 한 대를 만드는 수준을 넘어서 로봇의 뇌와 그리고 심장을 직접 만들면서 산업 현장과 그리고 의료, 거기다가 미래 휴머노이드까지 확장해 나가는 기업이 있다면은 바로 오늘 소개할 타겟주가 딱 그 주인공입니다. 타겟주 같은 경우는 로봇 산업에서 가장 중요화되는 두 가지, 바로 액추에이터와 컨트롤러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기업인데요. 포항 사업장에서 이제 생산되는 여섯 종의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핵심 부품으로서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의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간 천이백 대 이상의 로봇 생산이 가능해가지고 생산 효율성을 높였고요. 그리고 자체 설계와 생산으로 품질 관리 역시 한층 더 강화를 했습니다. 단순히 이제 부품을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맞춤형 로봇을 고객 니즈에 맞게 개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경쟁사와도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곧 출시된 컨트롤러 사 점 영 같은 경우는 로봇의 정밀 제어와 그리고 통합 관리를 가능하게 하면서 차세대 성장 동력이 될 전망이죠. 또한 이제 타겟주는 단순히 로봇 한 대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요. 부품부터 완제품, 거기다 자동화 솔루션까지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종합적인 로봇 생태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이는 국내에서 사실상 유일한 구조고요. 어, 국내 고객사 입장에서는 원스톱으로 모든 로봇 솔루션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을 제공을 합니다. 실제 매출에서도 로봇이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실적의 안정성도 확보를 했고, 더 나아가서 의료라던가 에프앤비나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팜 등 다양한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면서 로봇 기술의 응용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각화 같은 이제 단순한 성장 스토리가 아니라 경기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체질으로 개선, 체질 개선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어, 로봇의 차세대 주자는 당연히 휴머노이드겠죠. 현대차그룹이 올해 연말부터 이제 아틀란스를, 아틀란스를 공장에 투입하는 것으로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 예고를 하고 있고, 휴머노이드 시장이 이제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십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타겟주 같은 경우는 이미 정부 주도의 이제 K 휴머노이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한 상태고요. 양팔 협동 로봇을 개발 진행 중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제 테마성 참여가 아니라 국가 전략과 글로벌 트렌드에 동시에 발맞춰서 성장 모멘텀을 확보한 거죠. 의료 로봇 위탁 생산 경험도 가지고 있고 고도의 정밀성이 필요한 분야에서도 기술력이 입증된 만큼요. 휴머노이드 시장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큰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타겟주는 단기 박스 돌파를 시도하는 상승 초입에 있습니다. 거래대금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이제 중장기 이평선 위로 요번에 올라온 만큼 상승의 초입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기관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요. 이번 박스 돌파는 눌림 없이 좀 강한 흐름으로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되니까 선취매가 꼭 필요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시면은 지금의 타겟주는 단순한 로봇을 만드는 회사라기보다는 로봇의 뇌와 심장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산업 전반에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더 나아가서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입니다. 한국 로봇 산업을 대표할 차세대 주자로 이미 발부득하고 있는 상태고 주가도 역시 상승의 초입에 있는 만큼 싸게 살 기회가 왔는데요. 아래 큐알코드 접속하셔서요. 저희 올레드 작전본부에 입장을 하시면 유니캐스트 매매 신호와 같이 오늘의 타겟주는 이겁니다. 타겟주의 매매 전략은 이렇게 됩니다 등 오늘의 타겟주 전부 공개드릴 예정인 만큼 어떻게 보면 상승의 시작점에 서 있는 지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로봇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 액추에이터와 컨트롤러 직접 만들고 있는 오늘의 타깃주고요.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작전본부에 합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해 주신 반장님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